김재중, 그의 이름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났던 한 시대의 상징이었고, 그의 목소리는 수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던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한순간에 자신을 화덕 앞에 세우게 만든 사건은 팬들과 대중에게 커다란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극단적인 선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으며 그의 삶을 뒤흔든 복잡한 갈등과 억압의 산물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 스타의 스캔들을 넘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심리적 착취와 개인적 고뇌를 드러내는 사회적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삶에서 가장 복잡하고 깊은 갈등은 다름 아닌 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입양된 그는 한동안 생모와 인연이 끊겼지만 성공한 연예인이 되어 대중적 인지도를 얻으면서 친어머니가 다시 그의 삶에 등장했습니다. 재회의 순간은 감동적일 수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애틋한 가족애보다는 끊임없는 요구와 갈등의 연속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김재중의 친어머니는 아들의 성공을 자신의 삶을 개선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녀는 지속적으로 금전적 지원을 요구하며 이를 거절할 때마다 감정적으로 아들을 압박했습니다. 너는 나 때문에 성공했다는 말은 그의 마음을 짓누르는 심리적 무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단순히 재정적 도움을 넘어선 심리적 착취로 변질되었으며 김재중은 오랜 시간 죄책감과 부담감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부정당하는 듯한 감정을 느껴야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효도라는 단어를 무기로 삼아 김재중의 자유를 억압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사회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부모의 희생을 당연히 갚아야 한다는 왜곡된 믿음이 더해진 결과였습니다. 김재중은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자신이 가족을 배신하는 사람처럼 여겨지게 되었고, 이는 그의 내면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경제적 자유는 크게 제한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요구는 단순한 부탁의 범위를 넘어 그의 재정을 자신의 필요에 맞게 통제하려는 수준으로 이어졌습니다. 김재중은 자신의 수입을 어디에 쓸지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으며, 이는 그의 자율성과 개인적 행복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그의 삶은 끊임없는 금전적 요구와 심리적 압박 속에서 점점 더 고립되었고, 결국 이러한 갈등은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김재중이 화덕 앞에 서게 된 순간은 단순히 충동적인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 누적된 고통과 억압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책임과 의무를 강요받으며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대중의 시선과 이미지는 그가 이러한 고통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하게 만드는 또 다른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는 혼자서 모든 문제를 감당하며 점점 더 극단적인 선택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그의 극단적 행동이 알려지자 팬들과 대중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재중의 화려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고통과 압박을 알게 된 팬들은 그를 지지하며 그의 아픔을 함께 나누겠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대중은 친어머니의 금전적 요구와 심리적 압박이 김재중을 이 지경에 이르게 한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비판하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착취의 구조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김재중은 자신의 삶을 재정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기 시작했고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독립을 확보하고 정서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그에게 자신을 되찾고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김재중은 인터뷰에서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 갇혀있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라며 새로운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재기를 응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삶을 넘어 가족 관계에서의 건강한 경계 설정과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김재중의 새로운 여정은 단순한 회복의 과정이 아니라 더 큰 성장과 성숙을 향한 발걸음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통해 더 강해졌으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가족이라는 관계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억압과 갈등의 복잡성을 조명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앞으로도 김재중이 걸어갈 길은 그의 고통을 딛고 일어서려는 용기와 팬들의 지지가 더해져 더욱 빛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고난을 넘어서 인간 관계에서의 존중과 자유의 가치를 상기시키는 귀중한 교훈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회복과 성장을 응원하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